안녕하세요, 진선이에요. 오늘은 그 유튜브 영상 다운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다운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. 일단은 유튜브로 고도리 댕댕동 갑시다. 유튜브 갈게요. 이렇게 저처럼 유튜브에 와주셨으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영상을 쳐줄게요. 전 쳐주고. 저는 워너원의 표지보를 볼 거예요. 일단은 잠시 이거 저작권 될 것 같은데. 이거 광고 다 보고 와야겠다. 나 다 왔는데, 이거 20초만 들려드릴 거예요. 저작권 같아서 20초만 보여드릴 거예요. 네, 20초 다 되었습니다. 일단 이 영상을 다운받으려면은 공유를 누르고 링크 복사를 누릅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유튜브라고 치면 유튜브 동영상 다운로드 방법이 나와요. 이걸 누르고 꽃현이님 영상에 들어가 주셔야 합니다. 잠시만요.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맨 밑으로 가면은 댓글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빨리 가는 게 있어요. 요거를 클릭해서 네, 이렇게 나왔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붙여넣기를 하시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다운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진선 유튜브의 진선이었습니다. 안녕.